슬기로운 탁구생활 제1편 어린날의 추억. 정호형, 탁구는 언제 시작하셨어요? 오늘도 조기탁구를 치고 꼴찌를 한 우성이가 나에게 묻는다. 나? 지금 3년차야. 그럼 2년 만에 4부로 승급하신건데 빠른거 아닌가요? 빠른거지. 나름 운이 좋았어. 군대에서 탁구왕으로 탁구 시작하러 갔다가 형들 실력 보고 깜놀했어요. 우리도 잘하는 건 아니지. 지금 린탁구장이라는 우물 안에서 치는 거야. 형, 탁구는 어떻게 시작했고 어떻게 연습했는지 궁금해요. 나보다 고수인 국준형님 계신데 나한테 묻는거야? 현재 고수는 국준형님이지만 승급을 단기간에 하신 건 형이라면서요. 승급의 비결을 알고 싶다고? 네. 그럼 나의 탁구 이야기를 얘기해볼게. 밤새야 할지도 몰라. 자, 타임머신 타고 안전벨트 매고 과거로 고고. 서기 1981년 12월 겨울 어느 날. 엄마, 나 탁구장 갔다 올게. 공부는 안하고 또 탁구장이니? 친구들과 만나기로 했어요. 나는 말썽을 피는 학생은 아니었지만 공부보다는 운동을 하며 학창시절을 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축구, 농구, 야구, 테니스 공으로 하는 주먹야구인 짬뽕 기억나시나요? 종목 이름이 짬뽕이었죠. 오징어 게임과도 같은 추억의 놀이였죠. 그리고 탁구. 난 국민학교, 아니 초등학교 때 축구, 야구에 빠져 공부는 뒷전이었다. 무슨 바람이었을까? 6학년 겨울방학 때 2개월 탁구장을 다녔다. 친구들끼리 초등학교 졸업을 앞두고 탁구에 빠졌던 기억을 되살려보고자 한다. 이 2개월이 나의 탁구 인생의 시작 또는 밑바탕이 되었다고 할 수 있다. 어렸을 때 배우면 빨리 배운다는 말이 있었던가. 비록 40년이 다 되어가는 얘기지만 나에겐 지금 탁구에 홀릭하게 된 시작점이 그 시절 2개월이라고 생각한다. 친구들 몇 명과 같이 탁구를 쳤지만 나보다 탁구도 잘 치고 공부도 잘하는 박성주란 친구가 기억에 남는다. 모 대학 교수가 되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 건강하게 잘 살고 있겠지. 초등학교 얘기를 꺼내니 친구들도 보고 싶고 첫사랑이자 짝사랑이었던 그녀도. 이름하여 서울 구의동에 위치한 승리탁구장. 지금은 없어진 지 오래다. 관장님 얼굴도 어렴풋이 기억난다.
혹시 지금 대전에서 모 PD의 유튜버 코치를 하시는 관장님과 좀 닮으셨던 기억인데 그분이 아닐까 하며 유튜버를 보곤 한다. 정식 레슨을 받은 건 아니었다. 어린 나이에 레슨까지 받으며 탁구를 칠 생각은 없었다고 생각된다. 탁구채를 잡게 된 계기도 뚜렷이 없었다. 운동이 좋아서 겨울이라 실내에서 친구들과 놀기 위해 찾은 것이 탁구였던 것 같다. 나는 당시의 대세인 펜홀더 전형이다. 운동을 좋아하기도 했지만 나는 운동신경도 좋았고 여러 운동을 잘한다고 자부하였다. 모든 종목 체육대회의 반대표로 뽑힐 정도의 운동 실력을 갖추고 있는 나였다. 초등학교 때 2개월 탁구를 친 것이 얼마나 실력에 도움이 되었을까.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1년에 몇 번 칠 기회가 있었고 나름 그들만의 리그에선 누구와 쳐도 밀리지 않는 실력을 가지고 있었다. 중학교 1학년 때 반대항 대회에 같이 복식 파트너로 나가 우승팀을 만나 1회전 탈락한 기억을 가지고 있는 지금은 소식도 모르는 이준엽. 고등학교 때는 86 아시안게임, 88 올림픽으로 인해 한국 탁구가 붐이 일었다고 할 수 있는 시기이다. 한국 탁구의 전성시대가 아니었을까 생각된다. 탁구인으로 다시 그런 날이 오길 바라본다. 탁구인이 아니더라도 알만한 김한, 김규택, 안재형, 윤한규, 김택수, 현정화, 양영자 선수 등 한국 탁구의 한 시대를 풍미했던 선수들이 활약했던 시대에 학창시절을 보냈다. 고교 시절엔 이모인과 노동규 그리고 쌍둥이 형제와 방과 후 가끔 탁구를 즐겼다. 왼손잡이인 호인이와 절친으로 탁구 코드가 잘 맞고 방과 후 자주 탁구장을 찾았던 기억에 추억을 되살려본다. 쌍둥이 친구는 이제 이름조차 기억이 안 나는 지난 과거가 되어버렸다. 운동을 좋아하는 터라 운동선수를 하고 싶었지만 기회가 닿지는 않았다. 지금 시대에 다시 태어난다면 아마도 운동선수로 도전을 할 것이다. 대학교 교양 체육시간 탁구 수업이 있었지만 레슨 없이 친구들과 탁구를 즐기며 친구들보다 나은 실력으로 A+ 학점을 받았던 기억도 있다. 대학교 졸업 후 직장에 들어가서는 프로야구의 붐에 힘입어 야구에 빠졌다. 물론 4인 야구는 29세에 시작해 지금도 하고 있으나 탁구를 시작한 후 야구는 좀 소홀하게 되었다. 4인 야구 시작과 같은 시기에 탁구도 시작했다면 지금은 전국 오픈 일부로 탁구 레슨 유튜버를 하고 있지 않을까 상상을 해본다. 한 달에 한두 게임, 주말에 하는 야구란 운동은 팀워크 경기로서는 최고의 스포츠라고 생각한다. 한번 맺은 야구 팀원들과의 인연과 야구의 매력에 빠져 20년 넘게 야구를 하고 있으며 지금은 탁구와 야구를 병행하고 있지만 계절, 날씨, 시간 상관없이 상대 한 명만 있으면 언제든지 즐길 수 있는 탁구라는 운동에 더 빠져 있다고 말할 수 있다.
언제부터 치셨어요? 좀 친다면 누구나 흔히 듣는 얘기일 것이다. 탁구엔 구력이라는 표현이 있다. 언제부터가 구력의 시작인지 정의를 내릴 수는 없지만 난 생활체육을 시작하면서부터라고 생각한다. 친구와 즐기는 동네 탁구의 한계가 있다는 걸 경험하고 알고 있기 때문이다. 탁구채를 잡는 순간 구력이라면 거의 모든 사람이 초등학교 때 한 번은 잡았으리라 생각하기에 기본 구력이 몇십 년이 되는 것이니 처음 잡는 순간은 구력의 시작이 아닌 것 같다. 탁구에 입문하는 경우가 여러 가지 있지만 크게 세 가지 경우일 것이다. 첫 번째는 주위 사람들이 같이 치자고 권해서, 두 번째는 동네 탁구를 좀 친다는 자신감에, 세 번째는 다이어트 등 다른 목적의 수단으로 시작하는 경우라고 생각한다. 두 번째 경우에는 자신있게 입문 후 생활체육이라는 무림의 세계에 뜨거운 맛을 보게 되는 경우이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나는 두 번째 경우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계기로 탁구를 시작하는 것 같다. 나 또한 무림의 세계의 벽을 느끼며 성장하고 있는 생활탁구인이다. 무림의 세계에서 좌절, 성공, 그리고 즐거움의 탁구 이야기 이제 시작합니다. 생활체육 탁구인으로 성장하는 주인공 한정호의 본격적인 탁구 이야기를 응원해주세요. 응원의 방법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인 거 아시죠?